여러분, 예수가 12제자 중에 여자가 있던가? 왜 여자를 안 뽑았는지 압니까? 알아요? 그 성경에서는 왜 그 말을 안 해줄까? 완전 여성차별이죠? 그렇죠? 요새는 국회의원도 여자를 뽑아라, 장관도 여자를 얼마 뽑아라, 이렇게 프로테이지가 정해져 있어. 유럽에 40%까지 뽑아, 유럽에. 또 어떤 데는 절반 정도 뽑는 나라가 있어요. 그죠? 그런 나라인데 예수가 12제자를 왜 남자만 뽑았을까? 에? 아는 사람 손 들어봐. 여러분 웃어야 몸이 좋아져요. 왜 12명을 남자만 뽑았을까? 그런데 예수가 돌아갈 때는 남자 한 명 있었을까? 싹 다 도망가고 마리아 3명 있었어. 막달레나 마리아, 야곱의 어머니 마리아. 3명의 여자가 예수 십자가 못 박히는데 도망을 안 가고 예수처럼 우리 죽일 테면 죽여라 이러고 예수 앞에서 충성을 했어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여성을 믿는 이유가, 여성을 내가 좋게 보는 이유가 있어 없어? 내가 하늘에서 그 장면을 지켜봤어 안 봤어? 지켜봤겠죠? 남자들은 겁쟁이가 내가 다 도망갔지? <laughs> 12명이 싹 다 도망갔죠? 아무리 가족의 책임이 있다고 하지만 가족을 보살필 책임이 있다고 핑계를 대는 거지. 그게 겁쟁이지 뭐야. 그래 안 그래? 다 도망가서 안 갔어요. 그런데 그 마리아 세 사람은 그 예수의 어머니나 야곱의 어머니 그리고 그 마리아, 막달레나 마리아 세 사람이 거기 와서 예수가 처형받는 장면에 잘못하면 같이 죽을 수도 있는데 그 도망을 안 가고 거기서 목숨을 걸고 지켰어. 맞아? 그래서 그것이 종교사의 특수한 일이야. 여성이 겁이 없다. 지조가 있다. 그죠? 네. 그래서 로마 카톨릭도 있지만은 그 수녀들이 대단해. 수녀들이 헌신적이야. 알겠죠? 예. 신부는 바람이 나가지고 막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자식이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수녀는 그런 사람이 없어. 알겠죠? 그래서 여성들을 중세에 좀 비하했다는 거. 그리고 마녀사냥의 대상이 전부 여자였어, 남자였어? 전부 여자만 만만하니까 갖다 죽이는 거야. 종교의 희생물로. 똑똑한 여자는 그 동네에서 똑똑한 여자만 있으면 다 데려다가 다 죽여버리는 거야. 멍청하면은 놔두고. 맞아, 맞아. 지금 이 사회가 마녀사냥이 많죠? 그래 내가 어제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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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